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 또 산행 중인데, 자, 오늘은 어, 모처럼 만에 대가뭄 끝에 비가 옵니다. 자, 그래서 어, 비는 오지만 오히려 시원할 것 같아 가지고 꽃송이 산행을 왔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낙엽송 엄청나게 큰 자리인데, 자, 여기는 물골입니다. 어, 어쩌면 구강자리에서 벗어나 가지고, 물론 이 자리도 나오긴 나오는 자리인데 어, 구강자리는 아닙니다. 자, 어쩌면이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와봤습니다. 역시 이렇게 어, 이쁜 꽃송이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자, 주먹하고 비교해봐도 어, 지금 올해 이 환경에서는 엄청 이쁜 사이즈입니다. 자, 빛깔도 이제 나왔기 때문에 지금 성장을 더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아, 이쁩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어, 어제는 큰 산에 한 오십 년급 선삼을 본 자리를 갔는데, 야, 그 자리는 그 삼월달에 습설이 와가지고 그 큰 참나무라든가 나무들이 다 쓰러졌습니다. 어, 그래서 다니기가 힘들어 가지고 일찍 하산을 하고 어, 좀 쉬었다가 오늘은 우중산행을 왔습니다. 어, 오늘은 우중산행이지만 오히려 시원합니다. 또 가뭄 끝에 비가 오니까 너무 어, 반갑습니다. 정말로 너무 가물고 너무 뜨거웠는데 그 과정 중에서도 틈새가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틈새에 이렇게 이쁜 꽃송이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어, 어제 산은 너무 아쉽더라고요. 한 그런 나무들이 한 육, 칠 년 흘러야 어, 그 자리를 볼 수 있고 음양이 바뀌어버리는 어, 그런 환경입니다. 밤이 나와도 햇빛에 그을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웠었는데 그건 뭐 다 하늘의 뜻이니까 별 수 없는 것이고, 자, 오늘은 또 마음을 잡고 이렇게 멋진 꽃송이 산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자, 아, 이쁩니다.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어, 올해 이렇게 어, 이런 꽃송이 만나기가 지금까지는 힘들었는데, 자, 틈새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자, 그렇죠. 한 사오백 그램 나가게 보입니다. 어, 올해 지금 이 정도 꽃송이가 지금 큰 겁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아주 이쁜 꽃송이 버섯입니다. 자, 또 이렇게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해면버섯입니다. 해면버섯이 어, 초장에 좀 나오다가 말랐는데, 어, 여기는 성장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부채가 좀 엄청 큰 부채인데, 자, 이렇게 어, 해면버섯이 반겨줍니다. 낙용버섯인데 해면버섯이 있다는 얘기는 요 주변 어딘가에 꽃송이가 큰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어, 상관관계에 있는 겁니다. 해면버섯이 나와야 꽃송이도 또 움직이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해면버섯이 나오다가 마르고 그랬었는데 여기에 오니까, 음골에 오니까 어, 이렇게 해면버섯이 반겨줍니다. 엄청 큰 해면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또 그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해면버섯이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자, 여기도, 이야, 이 깜짝이야. 예, 꽃송이입니다. 자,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맥이 같습니다. 어, 이 해면버섯이 보여야 꽃송이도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 살포시 대가뭄 속에서도, 물론 오늘 비가 오지만 너무 가물었습니다. 자, 해면버섯과 같이 있는 어, 꽃송이 버섯입니다. 자, 작습니다. 이건 채취 않습니다. 지금 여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죠? 자, 이렇게 어, 살포시 고개를 들고 있는 어, 꽃송이와 해면버섯. 해면버섯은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항상 끼리끼리 유유상종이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 버섯을 알면은 또 재밌습니다. 또 어, 좀 더 쉬워지고 어, 그렇습니다. 자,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 중입니다. 비가 계속 와가지고 어, 산은 못 보고 어, 꽃송이 한 개로 만족을 합니다. 어, 상태가 좋고 이뻐 가지고 어, 그걸로 만족을 하고, 또 지금 북향 쪽에 낙엽송 밭에가 어, 꽃송이가 움직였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좀 더 있으면은 꽃송이가 많이 움직일 겁니다. 이제는 어, 진짜 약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자, 이렇게 해서 아마 꽃송이들이 이번 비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어, 북향 쪽에서도 많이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조금만 더 있으면은 대물 꽃송이가 반겨줄 겁니다. 예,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